예, 오늘 새벽 제4일째 잠언 15장 8절 또 15장 29절을 동시에 함께 읽겠습니다. 악인의 재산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새벽에도 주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예, 그렇죠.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는 삶의 환경은 이분법적으로 되어 있죠. 이분법적으로 빛과 어두움 이렇잖아요. 그렇잖아요. 빛과 어두움. 일단 이분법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의와 죄, 죄와 의 이렇게 이분법으로 나눠요. 사느냐 죽느냐 이렇게 항상 이분법적으로 가장 기본적인 구분이 이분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잠언에서도 악인이 나오고요, 정직한 자가 나와요. 또 악인이 나오고 의인이 나와요. 그러니까 사람은요, 악인이 있고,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악인이 있고 의인이 있는 거예요. 악인이 있고 정직한 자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심판의 기준인 거예요. 우리는 뭐 똑같은 사람이고 사는 거 다 비슷하고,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좋은 사람이 있고 나쁜 사람이 있잖아요. 내가 사랑할 만한 사람이 있고 내가 미워지는 사람이 있잖아요. 있어요. 거기에는 또 다 원인이 있습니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까닭 없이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래서요, 기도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아무나도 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런 기도, 그렇게 뭐 기도를 했다고 그래요. 하나님, 부처님, 뭐 귀신님, 뭐 세상에 있는 어떤 신이든지 아무나 좀 와서 나 좀 도와주라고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도와주지는 않아요. 특히 우리 하나님께서 그러면 귀신은 와서 도와주고 귀신은 붙을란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기도는 들으시지 않는다 그래요. 딱 아예 그러니까 성경은 지침서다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이런 말씀 드렸어요. 그러니까 그런 기도는 아예 하나님은 거들떠 보지도 않으신다는 거예요. 거들떠 보지도 않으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자의 기도만 들으셔. 이해가 되시는가요? 정직한 자의 기도만 들으셔. 그러면 정직한 자가 누구냐 이 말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랬는데 우리는 정직할 때도 있지만 정직하지 않을 때도 있다 이 말이요. 뭔지 아시겠죠? 그랬을 때 정직한 자가 누구냐 이 말이요. 정직한 자. 그래서 윤리적으로는 그냥 우리가 이 자체를 그대로 이렇게 해석을 한다고 하면 윤리적으로는 거짓이 없는 착한 마음, 이게 뭐 정직이죠. 거짓이 없는 착한 마음, 정직이에요. 종교적으로는 하나님의 백성, 예, 종교적으로는 그러니까 신앙인을 말하는 거예요. 신앙인, 신앙인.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거는요, 반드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성도만 드리도록 되어 있어요. 믿음의 성도만 드리도록 되어 있어요. 이거를 가장 잘 표현해 놓은 것이 성찬이에요. 성찬. 성찬은 세례 받은 사람만 참여하게 되어 있어. 이해가 되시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예수를 믿지 않고 성찬에 참여하는 것을 자기의 죄를 자기가 먹는 것이다 그랬어요. 자기 죄를 자기가 먹는 것이다. 그러니까 죄를 먹는 거지 예수님을 우리가 먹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성도가 드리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기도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잠언에서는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뭐 정직한 자의 기도에 대해서 도대체 정직한 자는 어떤 기도를, 또 정직한 자는 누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직한 자의 기도를 기뻐하신다는 것인가?
정직한 자는 누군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는 어떤 기도인가? 오늘 이거를 신앙적으로 신실한 믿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정직한 자라고 하는 건 신실한 믿음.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신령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너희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해라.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너희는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이 시대가 어떤 시대예요? 넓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원하는 시대. 믿음보다는 자기만을 위하여 살고 싶은 시대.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다 옳다라고 생각하는 시대. 나만 잘 되면 된다라고 하는 이기적인 시대. 넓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원하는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왜 이 시대를 본받지 말아야 돼? 우리 예수님을 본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 시대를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말씀하신 예수님, 높아지고 싶으면 낮아지라고 하는, 대접하고 싶거든 대접받고 싶거든 대접하라고 말씀하신 예수님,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신 예수님. 그래서 바울 사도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셔야 되시지만은 인간처럼 낮아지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였으니 곧 십자가의 죽음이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래요. 이 마음이 어떤 마음이요? 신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신실한 믿음인 거예요. 신실한 믿음. 여호수아가 고백했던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다니엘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루에 세 번씩 성전을 향하여 엎드려 기도하고 싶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이 민족이 망했지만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이 민족이 해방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이 민족이 믿음의 나라로 다시 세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희망의 끈, 소망의 끈을 놓지 아니하고 여전히 변함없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싶은 다니엘의 모습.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리를 듣고 3일 동안 금식하면서 하나님 나를 써주십시오.
나를 써주십시오. 내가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성벽을 재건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는 느헤미야의 기도. 무화과나무가 마르고 밭에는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는 소가 없고 우리는 양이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하겠노라고 고백하는 하박국의 기도. 다 신실함이에요. 신실함, 신실함. 그래서 신실함이라는, 어떻게 그러면 신실함이 우리 안에 있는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신실해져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 때 우리는 신실해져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알수록 감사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감사하는 마음이 있을 때, 여러분, 우리 사람은요, 감사하는 마음이 있을 때 정직해져요. 정직해져. 감사하는 마음이 있을 때 겸손해져요. 겸손해져. 감사하는 마음이 있을 때 나도 무언가를 그분을 위해서 하고 싶어요. 참, 우리 교회가 있어서 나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이런 마음이 들으면 교회를 돌아보게 돼요. 나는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었으니 하나님, 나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러면 그 감사가, 그렇죠, 정직해지고 겸손해지고 뭔가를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그래서요, 효의 근본 원인은 뭐냐? 감사예요. 그렇잖아요. 효도해라, 효도해라. 백날 해봐야, 아, 내가 뭐 효도 안 하고 있까뇨? 이렇게. 아, 이만큼 하면 됐지 뭐 얼마나 더 해요. 어떤 사람들은 살아만 있는 것도 효도라고 하던데 이렇게 건강하게 있는데 뭘 더 바래요? 막 이렇게 나오면 골치 아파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왜 그러느냐? 그런 말이 왜 상처가 되고 왜 안타깝고 왜 아프고 참 앞이 캄캄한 이유가 뭐냐? 그 안에 감사가 없어서 그래요. 아이고, 저렇게 감사가 없으면. 감사가 없는 이유는 뭐예요? 깨달음이 없어서 그렇잖아요. 깨달음이 없다는 건 뭐예요? 알지 못한다는 거 아닙니까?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길이 안 열려. 열려도 열린 게 아니에요. 열려도 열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효는 기본적으로 감사에서 출발해요. 그래서 효는 부모 입장에서도 효도하는 자식이 있으면 참 대견스러워요. 자랑스럽고 얼마나 자랑스러워요. 자식이 장관된 것이 자랑스러운 게 아니에요. 높은 벼슬한 것이, 많은 돈을 버는 것이 그거 자랑스러운 게 아니에요. 아무리 돈을 많이 벌었어도 효도할 줄 모르면 자랑이 아니라 부끄러워요. 말도 안 해요. 아이고, 집에 아들 그렇게 돈을 많이 벌었다면서, 그래서 아들이 뭐 해줬어? 많이 해줬어. 그러고 말아버려. <laughs> 부모는 그래. 부모는 왜? 내 자식이니까. 더 얘기는 안 해요. 자랑스럽잖아요. 그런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요, 부모님도 감사해. 기도는 나의 필요를 채우는 거예요. 기도는 무조건 나의 필요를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 끝에는 무조건 한 똑같은 단어가 들어가는 거예요. 주세요. 기도에는요, 어떤 기도도 어떻게 기도해도 반드시 주세요가 들어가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기도를 하는데 그것도 나를 써 주세요가 들어가. 이해가죠? 나를 써 주십시오. 반드시. 그래서 기도는요, 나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요. 그래서 정말 내가 필요한 것이 뭐냐는 내 기도 속에 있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자녀들이, 우리가 자녀, 스스로 학습이 뭐냐면 스스로 채우기를 원하는 것을 채워주라 이 말이요. 아무것도 채우기를 원하질 않아. 이거 꿈이 없는 거요, 비전이 없는 거요, 희망이 없는 거요, 소망이 없는 거요.
어거지로 어거지로 안 돼요. 뭐 꿈을 가져라, 뭐 꿈을 키워라. 백날에도 안 돼. 내버려둬도 혼자서 꿈을 키워. 혼자서 꿈을 키워. 그럼 내버려둔 게 뭐냐? 그러면 자, 책 속에 길이 있는 거예요. 아무튼 기도는 나의 필요예요. 그래서 내가 기도라는 게 하나님, 하나님. 선지자 이사야는 나를 보내소서 나를 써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는데 이 시대에 이사야와 같은 내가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이 한 목숨 이 한 몸 불사르기를 원합니다. 이거 내가 기도하는 거지. 이 기도를 목사가 적어주고 이거 기도하시면 컬라. 뭐 세임교회는 이단인가벼 막 이런 기도 허리야 <laughs> 이렇게 돼. 컬랍니다. 내가 필요하면, 내가 그렇게 쓰임받기를 원하면 내가 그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그 기도. 그러나 기도는 철두철미하게 나의 필요를 채우는 거예요. 그것이 뭐든지, 그것이 뭐든지. 아버지 하나님, 나는 부자 되기를 원합니다. 뭐 때문에 부자 되기를 원하느냐? 난 부자로 한번 마음껏 돈을 물 쓰듯이 쓰면서 한번 살고 싶습니다. 뭐 기도할 수 있는 거죠. 돈을 물 쓰듯이 써가지고 뭐 하려고 그러느냐? 예. 저는 전 세계 방방곡곡 다니면서 정말 복음 한번 와 없이 전하고 싶습니다. 그럼 뭐 채워주시는 거지. 이게 정직한 거예요. 이게 정직한, 돈을 물 쓰듯 쓰듯 하면 벌고 싶으면 뭐 때문에 그러느냐? 그런 건 묻지 마시고요. 그건 정직하지 않잖아요. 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건 정직하지 않아. 그러므로 기도는요, 나의 필요를 채우는 거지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필요가 동시에 담겨져 있어요. 동시에 담겨져 있어요. 요즘엔 그런 얘기도 한동안에 많이 했잖아요. 죽을 때까지 자식한테 재산 다 물려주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어른들이. 왜 그러는가 보니까 재산이 있을 때 그 재산을 받으려고 할 때는 자식들이 와가지고 그렇게 그냥 그냥 들락들락하는 들락달락 하는 거 그냥 그렇게 그냥 부모님 만나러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더니 물려주고 나니까 안 온대잖아.
물려주고 나니까 안 온다는 거예요. 이건 정직하지 않아요. 정직하지 않아요. 아버지, 이 재산 물려주시면 제가 평생 동안 아버지 잘 모실게요. 자, 물려달라는 것과 동시에 아버지를 위해서 뭘 한다는 것까지 들어가 있잖아요. 정직. 그래서 효자는요, 부모 사랑받고 부모의 그 모든 것 물려받고 대신 부모를 위해서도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효자요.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를 보십시오. 감사가 있잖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가 있잖아요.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 기도가 있잖아요. 하나님 나를 써주십시오. 충성을 고백하는 거예요. 이게 정직한 자의 기도예요. 이걸 가리켜서 성도의 마음, 우리 마음이요. 내가 뭐 제가 목사로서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다 그러고 싶어. 우리 장로님도 그래요. 저는요, 회사, 가정하고 회사하고 교회밖에 생각 안 해요. 거기에 꼭 교회가 들어가. 교회가. 제가 언제 뭐 장로님 딱 세 가지만 생각하십시오. 아니면 뭔 생각을 하더라도 교회를 앞에다 놓으십시오. 이렇게 얘기한 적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마음 주시는 거예요. 그냥 늘 교회를 돌아보는 거예요. 교회에 뭐가 필요한가? 이거 은혜의 마음이다 이 말이요. 근데 같은 은혜인데 늘 교회를 돌아보는 이 마음을 왜 주세요? 그거는요, 은혜가 너무 감사하니까 이게 정직한 자의 기도인 거예요. 이해가 되는가요? 은혜가 너무 감사하니까. 같은 목회를 해도 그렇잖아요. 나같이 부족한 사람 하나님께서 교회 세워주시고 지금 새힘교회에서 20년을 넘게 제가 목회를 하고 있잖아요. 뭘 더 바래요? 뭘 더 바래요? 그러면 이제 남은 10년은 복음 전하다 죽자. 복음만 전하자. 뭐 교인이 몇 명 모이는가, 그건 그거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비복음을 가진 자들이 생각을 하고 그들이 생각해도 충분하니까 우리가 생각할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럼 복음이 뭐냐? 신실함이 뭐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자는 누구냐? 오늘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오늘 어느 길을 갈 것이냐? 이거 외치다가 뭐 이래도 때 되면 죽는 것이고 저래도 때 되면 죽는 것이고, 이만큼 하나님 은혜를 받았으면은 원도 한도 없지.
교인이 몇 명인가는 아이고 그 사람들끼리 맨날 보면 교인 자랑하고 다니는 사람들 자기의 삶을 자랑해야지. 뭐 우리 교회 몇 명인가가 왜 자기 자랑이요? 자기가 다 전도했으면 몰라도. 그래 안 그래요? 아, 그래 안 그래요? 어떤 면에서는 부끄러운지 알아야지. 숨어 들어간 것을 오늘 이 시대에. 그래 안 그래요? 아멘이나 크게 하셔. 아니, 내 삶을 자랑해야지. 이게 다 틀린 거예요. 이게 다 막연하게 막연하게. 야, 많이 모이는 데는 이유가 있어. 무엇이 이유가 있어. 적게 모인다고 해서 무슨 뭐 식당에 손님 없다고 맛없는지 아시오? 몰라서 못 가는 것이지. 알고 보면 다 더 맛있고 깨끗하고 더 정직한 식당들이 많이 많이 보인다고 해서 다가 아니요. 어떤 면에서 우리는요 좁은 문으로 들어갈 필요가 있는 거요. 오늘 말씀의 결론이 이게 성도의 마음이에요. 정직한 자의 기도. 여기 성도의 정직인 거예요. 성도의 거룩인 거예요. 이걸 성경은 의라고 했어요. 의. 감사가 넘치는 거. 그래서 이 바울 사도는요, 감사를 넘치게 해라. 내 안에서 하나님 은혜가 넘쳐나는 게 뭐냐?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를 세우신 거예요. 왜 그렇게 될 테니까. 우리를 새 성도를 세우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 주시고 소망 주시고 성도의 기도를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새벽에도요. 그렇죠. 신실함, 신실함, 우리의 믿음이에요. 이 새벽을 깨운 믿음입니다. 이 새벽에 나온 믿음이에요. 신실함. 우리의 죄는 예수 보혈의 피로 다 씻으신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신실한, 신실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손 한번 다 들으시고요. 주의 한번 외치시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자유스럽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시작. 주여!